미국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이 사용자 질문에 답하는 인공지능 기반 검색 기능 레딧 앤서스를 출시했다고 구 일 밝혔습니다. 이 기능은 레딧 플랫폼 내 게시물을 기반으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제공하며 에이아이를 활용해 정확도와 관련성을 높였습니다. 레딧 측은 비엠더블유 차량 개조 방법과 같은 질문을 하면 관련 게시물을 찾아 목록 형태로 답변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 서비스는 기존 AI 도구와 달리 웹상의 정보 대신 레딧 게시물을 바탕으로 답을 제공하며 플랫폼 내 콘텐츠 활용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됐습니다. 레딧 제품 부사장 세르칸 피안티노는 이 기능이 검색 경험을 향상시키고 이용자들이 더 많은 레딧 콘텐츠를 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. 이 AI 기능은 오픈 에이아이와 구글 클라우드의 AI 모델을 기반으로 구축됐으며 현재 일부 아이폰 사용자에게 영어로만 제공됩니다. 레딧은 앞으로 안드로이드 사용자와 다국어 지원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.